2006년 미국 재무장관 헨리 폴슨은 미국 CNBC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다. 경제 대국인 그들은 세계 경제의 지도자다. 다른 나라는 그들에게 더 많은 시간을 주지 않을 것이다. 여기서 그들이란 의심할 여지 없이 중국이다. 확실히 오늘날의 중국은 놀랄만한 발전 속도를 보이며 세계 경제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일련의 경제 데이터와 현상들로 볼 때 거대한 중국 경제의 항공모함은 이미 항행을 시작했다. 지난 2004년 정치국에서 몇 명의 학자를 베이징으로 초대해 대국이 부상하는 역사에 대해 강연한 것이 중국이 예측 가능한 발전을 위한 준비였다면 부상하기에서 발전하기로 표현법이 변화한 점에서 중국은 이미 자신감을 회복했음을 엿볼 수 있다. 중국 경제의 발전 속도는 심지어 중앙방송이 방영한 다큐멘터리 대국 굴기라는 프로그램에 소개한 속도를 능가한다. 전 세계인들은 21세기는 중국인의 시대가 될 것이다 라거나 2040년을 전후에 중국의 경제력이 미국을 따라잡을 것이다 등의 언급에 온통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런 말을 들으면 중국이 세계 제1위 경제 강국이 된다는 것이 마치 정해진 사실처럼 들린다. 항해를 시작한 중국 경제 항공모함이 과연 순조로운 항해를 계속할 수 있을까? 앞으로 50년 동안 중국 경제는 여전히 현재의 항속을 유지하며 계속 전진할 수 있을까? 항해 방향과 항로에 영향을 미치는 예측 불가 요소로는 무엇이 있을까?
실제로 중국이라는 고대 항공모함이 향후 수십 년간 지나야 할 가장 험한 항행길은 타이완 해협이다. 이것을 과연 무사히 통과할 수 있는지, 동아시아 해역의 제권을 얻을 수 있는지가 관건이다. 그러나 필자는 중국이 21세기 중엽에 세계 경제의 진정한 강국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걸림돌은 화약 용기 없는 전쟁이라고 본다. 즉, 잠재적 금융 대전의 위협이다. 이러한 위험의 정도는 중국이 2001년 WTO에 가입한 지 5년 만에 금융이 대외적으로 전면 개방되면서 더욱 심각해질 것이다. 전면적인 대외 개방을 앞둔 중국 금융업은 과연 실전 경험을 포함한 항전 능력을 충분히 갖추고 금융 파생 도구를 비롯한 금융수단으로 오는 원거리 저준 공격을 막아낼 수 있을까? 해전을 예로 들면 10년 전 중국 잠수함은 미국인 니미츠 항공모함을 쫓아버렸으며 2006년 10월 말에는 중국 송급 잠수함이 키티호크호 군단의 8km 반경까지 접근했다. 중국의 군사력은 미국과 항전할 정도가 안 되는 현실에서 잠수함 전술로 미국 항공모함을 제압하는 특수한 전술을 쓴 것이다. 마찬가지로 중국이 비약적으로 발전하는 오늘날 중국이 부상으로 손해를 보는 국가가 금융전쟁이라는 핵 잠수함을 동원해 항해를 시작한 중국 경제 항공모함을 공격함으로써 항로를 변경시키지 않으리라는 보장은 없다. 중국이 21세기 중반에 세계 강국이 되느냐의 여부는 지금으로서는 상식적인 예측에 불과하며 심각한 돌발 사건으로 말미암은 금융전 같은 파괴와 방해에 대한 평가는 포함되지 않았다. 금융의 대외 개방은 조금 심하게 말하면 미국이 모든 항공모함 편대가 중국 군해로 출동하는 것보다 더 큰 위험일 수도 있다. 군사적 공격은 건축 설비를 파괴하고 인명을 앗아간다. 그런데 땅이 넓은 중국의 경우 전통적 전쟁으로는 경제 인맥을 철저히 파괴할 수 없다. 금융전쟁은 은폐성이 강하고 참고할 만한 사례가 없으며 실전 연습을 할 수 없다는 잔혹성에 비춰볼 때 중국 국가 방위에 대한 고대한 도전이다.
일단 금융전쟁으로 나라 전체의 경제 질서가 국내 정세의 불안을 초래하여 외환에 따른 내란이 일어날 것이다. 역사와 현실은 똑같이 냉혹하다. 소련의 해체는 루블화의 평가 절하를 가져왔으며 아시아 금융위기로 네 마리 작은 용은 승천을 멈춰야 했다. 일본 경제는 마치 혼이 나가는 약이라도 먹은 듯 맥을 못 추었다. 이와 같은 일들이 그저 우연히 발생했다고 생각하는가? 우연한 일이 아니라면 막후에서 힘을 발휘하는 존재는 무엇인가? 과연 어느 나라가 다음 공격 목표가 될 것인가? 최근 몇 달 동안 구소련의 스파이와 에너지 큰선 유럽 은행가가 연이어 공격을 당했다. 이는 구소련이 와해와 관계 있는 것이 아닐까? 소련 해체를 결정한 중요 요소는 정치개혁일까? 아니면 금융의 타격일까? 이런 문제는 중국 금융체제의 방어 능력과 중국의 경제 발전 전망에 대해 걱정하지 않을 수 없게 한다. 위안화의 환율 문제와 1조 7천억의 달러에 달하는 외화 보유액은 잠시 접어두더라도 국가 측면에서 정상 금융 질서의 시선 밖에 있는 국가 간 정치 하모니 게임에서 중국은 과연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지가 관심이 핵심이다. 중화 문명의 선량함과 운인 자중함, 중국이 반복해서 강조하는 평화 발전의 이념은 전복성과 공격성을 띤 실로마 제국의 금융 공격을 방어할 수 있을까? 현실적으로 중국은 현재 이 방면의 전문 인재를 확보하고 이론 및 실천 면에서 잠재적인 금융 공격을 효과적으로 막아낼 수 있을까? 은밀한 금융이 핵 협박이나 핵 공격을 받는다면 세계 금융 영역에 분포한 중국 출신 인재 중 촌센선이나 동자센 같은 국가의 기등들이 출현할 것인가? 헨리 펄슨은 중국에서 전략적 경제 대화를 진행할 것이며 벤 버냉키도 중국행을 결심했다. 미국 재무장관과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이 함께 베이징을 방문한다는 예사롭지 않은 행동의 배후에 담긴 뜻은 무엇일까? 위안화 환율 외에도 나라들 사이에는 외부에 알려지지 않은 어떤 힘겨루기가 있는 것이 아닐까? 헨리 펄슨은 CNBC와의 인터뷰에서 이틀간의 대화는 중국 경제의 비약적 발전이 가져온 장기적 도전에 관한 집중적인 토론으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른바 장기적 도전에는 앞으로 일어날지도 모르는 금융대전을 포함하는 것이 아닐까. 이 책에서는 18세기 이래 세계에서 일어난 국지간 금융사건의 배후에 도사린 고문선의 정체를 밝혀내고 이들의 전략 목적과 상투적인 수법을 알아본다. 또한 이를 비교 관찰해 종합해 봄으로써 금융대전의 공격 방향과 반격 방법을 알아보는 것이 목적이다. 전쟁은 이미 시작되었다. 비록 화약 용기를 볼 수는 없지만. 항해를 시작하는 중국 경제의 항공모함은 순조로운 항해를 할 수 있을까? 저자 서문을 읽어드렸습니다.